혹시 결혼한 걸 후회해 본 적 있어요?
아, 시, 사, 싸울 때.
음, 싸울 때.
내가 설거지 하려고 하면 시무지가 와요. 음. 내가 할게.
어? 좋은 거잖아.
응.
근데 청소기 하려고 하면 아니 시무지가 할게.
응, 맞아.
그 세탁기? 빨래.
어, 어, 빨래 하려고 그러면.
또 시무지가 할게.
어.
다 시무지가 할게라고 해주는데 싸우면 너는 집안일이 하나도 안 하잖아.
어. 어. 어? 언니 배고프다. 너.
배고파. 어. 뭐 시켜 먹자.
뭐 시켜 먹자 언니 시켜 먹자. 저걸로 그랬잖아. 티비로. 티비로 아까 언니 아까 티비로.
티비로 맞다. 티비로 그랬어.
티비로 시킨다고?
룸서비스, 룸서비스.
우와.
맛있겠다. 아, 고기.
안심할까?
네.
안심. 안심할까?
네.
안심.
아, 야. 저렇게 좋아했구나.
잠깐만. 뭘 눌러야 될까?
전화 전화할까? 어 언니 전화를 하자 그냥. 전화하자.
아니야, 잠깐만. 나도 할 수 있어. 잠깐만.
배고프다. 응, 카트.
그럼 이거 누르면 안 돼? 이거 이렇게?
비켜봐. 나도 가만히 있어봐. 성실 좀 지켜. 잠깐만.
그거 아니야? 근데 누르면 될 것 같아 언니.
두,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처음에서 그렇지 뭐.
게살 올리면 어때?
좋아 언니 너무 좋아.
짬뽕햄.
오케이.
치킨 너겟?
치킨 너겟 두 병 줄게.
아 너무 좋아. 언니. 아 이미 찜 보였어.
오, 많이 했네.
오케이 오케이 go go.
했어. 했으니까.
자 이제 오더.
뒤로 누르면 큰일 나. 어, 어, 뭐야?
어!
꺼졌어! 아 언니 꺼졌어! 나 진짜 정말 이 언니.
어!
Oh my God! Oh my God! 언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언니 전화하자 그랬잖아. 아니 전화기 어딨어? 언니 oh my God!
고라니 소리.
전화기 어딨어? 언니 배고파! 너무 배가 고파서.
와, 나 안 맞은 게 너무 다행이에요.
제가
전화.
정말 죄송합니다.
배고파! 잠깐, 잠깐.
언니 다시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나 이래가지고 내가 진짜 나 진짜 아날로그 좋아해.
어, 살아있어. 아, 담겨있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또 다시 꺼질까봐 재빨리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더.
오케이, 누른다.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한시름 났다, 이제. 어.
아, 나 정말.
야, 힘들었다.
와, 너무 힘들어.
일단 우리 옷을 좀 편하게 입을까?
너무 힘들다. 오케이, 오케이. 옷 갈아입자. 언니, 옷 갈아입자. 언니 옷 갈아입자.
이런 데 와서 먹으려면 일단 고무줄 바지 입어야 되고요, 여러분.
아유, 그럼 언니.
아, 이제 편하게 입어야지.
밥 먹을 준비해야지.
파자마 가져오셨나 보다.
아유, 기분 좀 내려다가 다리 추워 죽는 줄 알았네, 아주.
자자자자자.
나는 옷이 있다고요?
사야는 갈아입을 옷이 없지.
짐이 없어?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한 게 있어요.
음, 아, 역시.
아, 언니들이 다 챙겨왔네.
취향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커플 잠옷. 따라라란 따라.
호피야?
야, 아유.
에? 아, 꼭 금은이어야만 했었어?
ちょっとやばい。ちょっとやばい。
위험하대, 위험하대.
야바이, 야바이.
야, 아니 난 내 잠옷 입으면 안 될까? 이거 너무 야사시한데?
아니 언니 안 야해.
어, 예쁘다. 나 저런 거 좋아.
괜찮지?
남자 건 없네? 남자 거 없어?
오빠 준비할게.
아, 저런 거, 어.
어울릴 것 같네.
나 저런 거 완전 좋아해.
어, 아, 잘 어울려 오빠.
일단 편하게 좀 입자. 아, 치마가 이렇게 불편하네.
그래.
괜찮을까?
야, 약간 사바나 캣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캐츠야, 캐츠.
아.
자, 나오세요. 우리 한고은 씨 나오세요. 자, 나의 페르소나.
아, 페르소나.
오, 뒤태부터, 오, 야우.
야.
와.
요, 섹시, 아, 섹시, 섹시. 아, 섹시, 섹시, 섹시. 한고은이. 오, 이뻐, 뷰티풀.
야, 소화 안 되는 옷이 없네요. 와.
너무 잘 어울리지?
아, 웃겨.
근데 사야도 진짜 잘 어울렸어.
아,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진짜 머리 칭찬했어. 너무 귀엽지?
아, 이뻐라.
우리 나의 마스코트. 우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새끼 호랑이다, 새끼 호랑이.
아, 이뻐라.
아, 귀여워. 아, 이뻐. 포즈, 포즈 취해요. 자, 딴딴딴딴딴딴.
이야, 캐츠 같다, 캐츠.
포즈, 언니, 포즈.
우와.
난리 났어.
재밌게 노네, 정말.
따란.
와.
이게 뭐야?
또 뭐야?
제 가방이 컸던 이유가 있어요.
어머, 뭐야? 우와.
어?
이게 뭐야?
우와! 야, 신난다!
아, 패션 나눔.
아, 언니, 언니 사랑해.
제가 옷을 입어보고 사지를 않아요.
아,
그냥 이렇게 대충 보고 사요. 왜냐면 웬만하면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건 맞거든요.
어, 이런 자, 야, 이런 자, 자신감은, 야.
마네킹이 있는 건 맞거든요.
야, 마네킹에 있는 거 다 봤는데.
오.
와. 마네킹 여기 있네. 오. 와. 마네킹 여기 있네.
야, 너무 예쁘다. 와.
난생 처음 들었어. 마네킹 있는 거 웬만하면 다 맞거든요. 이거 처음 들어가지고.
응, 맞, 맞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러겠네요.
네, 그래서 대충 마네킹 핏를 보고 그냥 옷을 제가 입어보는 건 딱 하나 청바지.
어.
굉장히 귀찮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져가서 생각했던 것처럼 핏가 떨어지지 않거나 이럴 때 좀 안 입게 되는 옷들이 되게 많아요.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은 것들. 근데 이제 우리 아나바다 운동했잖아요. 아껴 쓰고 나눠 쓰고.
그치, 그치.
아나바다, 아나바다. 어.
그래서 이제 너무 아까워서 그래서 만난 김에 좀 이렇게 전에 어, 나눠,
오. 나눔을.
여자들이 그런 거 잘 하거든, 안 입는 거 서로. 그러니까 언니가 그런 옷 알고.
여자들은 항상 그래. 놀러 오면 야, 너 뭐 줄까? 이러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진짜 언니가 포터리를 쌓았더라고.
아니, 고은이 옷이 맞아? 영란이가?
어, 그 맞죠.
살 빼서라도 입어야죠.
어.
어, 그럼요. 그런 마음가짐을 입어야죠. 어머, 내 스타일이야 다. 어머!
이거 원피스.
어머, 이뻐, 이뻐.
예쁘 좋겠다.
우와, 이거 진짜 딱.
아, 사야는.
그래.
아, 사야는.
사야가 되게 부러워했구나.
그래.
몰랐네. 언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나는 사야 줘라.
그래, 한 사야 뭐 할래? 사, 내 생각 사야 해라.
저거, 저거.
난 이거 긴 거는 내가 하고.
아니, 그, 그러니까 저거 원피스. 아니, 그, 그러니까 저거 원피스. 저거. 나 이거 사가지고.
옷 주기 전에 손이 먼저 나가, 사야. <laughs> 달라고.
사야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오긴 했어.
근데 너무 예쁜데요?
사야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오긴 했어.
야, 이거
오, 딱 맞을 것 같은데요.
예쁘지?
어.
사야한테 잘 어울려.
이거는? 이것도 이거 야자시.
그거 좀 야자시해.
이거 내가 할까?
이게 많이 파인다.
내가.
와, 이거 예쁘다.
사야, 어머.
사야 너무 딱이지.
거기다가 왕관 쓰니까 너무 예쁘다.
와, 사야. 걸치기만 해도 이뻐.
아니, 너무 예쁘다, 언니.
야차네.
아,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응, 그거 좀 야해.
이것도 처. 아, 이거 남편 또 꼬실 때 한번 입어야 되겠네. 아, 이거 남편 또 꼬실 때 한번 입어야 되겠네. 아니, 사야 줄 생각을 안 하네.
언니 옷 물려받고 그랬어요, 사야도?
응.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진짜 지원인 것 같아요.
아.
아, 감동받았어.
어떻게 사야, 어떻게 사야 이거라도 아니 사야 하나 더, 더 줄까?
마음에, 마음에 없는 말.
아니 사야가 저렇게 하는데.
아, 고맙습니다.
아니 내가 하나 줘도 좋아하는데.
진짜 친언니 같다는 말에.
언니 나도 이쁘지만 어, 이거 뭐, 어, 왜냐면 지금 나도 근데 사야가 지금 사야 이것도 이뻐.
사야 이거 사야가 재볼까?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아.
사야가 이쁘. 사야가 더 이쁜 것 같다.
어, 이거 예쁘다.
야 사야가 해라.
사야라.
아니 왜냐면 아니 나도 좋은데 사야가 해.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거야.
어,
표정이 점점, 점점.
대신 이거.
이거는 그 조정 길이가 이건 내가 해야 돼. 어, 이건 내, 내 거야. 어, 이거 내 거야. 이건 딱 내 거야.
고마워. 예뻐해 주니까 내가 너무 고맙다. 근데 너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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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아, 잠깐만.
봐봤다, 봐봤어.
아, 잠깐만.
왔어, 왔어.
진정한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네네. 오.
뭐야, 제일 저렇게 셋이서 있어.
야, 놀랐겠다,
놀라셨어. 아니, 놀라셨어, 지금.
표범 세 마리가 그냥.
야, 물릴 줄 알겠어.
네네.
여기 세팅 여기, 여기다 저 여기다 부탁드릴게요.
오세요, 오세요. 오, 맛있겠다. 이미 맛있겠다. 역시 언니 센스 있다.
고기.
오, 치, 치맥이다.
오나카스있다.
게살에 게살 올라간 거 봐.
아, 맛있겠다.
어우, 진짜 맛있겠는데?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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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잠깐, 잠깐.
어, 언니 왜 언니 어디 가게? 언니 어디 가게?
어? 뭐지?
뭔데?
뭐야?
뭐야?
우와!
따라따라. 오늘 위해서 뽀송뽀송 보고 어, 버블이 올라오는 샴페인을 준비했다.
야!
샴페인.
야, 이런 날 신나야 하지 않겠어?
아, 그럼.
스퐁 한번 해야지, 스퐁.
어. 와우! 와우!
흔들렸네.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어머머머. 보통 영화 보면은 뻥 해서 넘치면 오!
그래.
막 아줌마들이어서 어머 어떡하지 이거?
우리 생각대로 잘 안 돼.
가구 망가지면 어떡하지 이거 비싼 비싼 거 같은데 이거.
그리고 청소비 물어줘야 되고.
우리 영화처럼 안 되더라고요.
입 안 갖다 댄 게 어디예요?
그러니까요.
아깝다. 이렇게 어.
근데 되게
이렇게 난감할 수가 없네.
멋있고 싶었는데 이게 뭐야? 나 오늘 언니의 허당 모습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매력적이야.
아니 흔들렸나 봐. 가방에 있어서.
아, 진짜 교감 선생님 너무 매력적이야.
아, 못했네. 이게 웬일이니. 남의 집에 와서 이게 무슨 일이야. 아유 참.
아니 근데 깔끔하게 닦여서 소독되고 좋아. 괜찮아.
어. 아 좀 고상하게 먹어볼까 이제?
응, 고상하게 언니 먹어보자. 이제 먹는 거야 이제 또. 아우. 너무 봐. 와우.
사야도 건강하시고.
아유 언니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또 호캉스에게.
오늘 시작으로 더 건강하고 더 복받지
아, 우리 사야 좋아하는데. 샴페인.
와우.
우리 고라니아의 어. 자유의 날을 위하여.
이야! 와.
내가 다 즐겁다, 그죠?
그죠? 아니, 정말 너무 재밌었어.
어, 오랜만에 여행 가서 즐거워하니까.
이런 거 필요해 우리 주부들이.
보는 사람 즐거워.
아우, 언니 너무 맛있는 거 가져왔다.
이게 맛있다.
맛있다.
야 먹자. 음, 맛있어 언니?
아우, 맛있겠다.
대박.
맛있겠다.
와 대박. 우와.
혀가 피자보다 더 기네, 지금.
얼마나 어? 배고프면 혀가 먼저 맞아.
혀가 한 일 미터 나왔어.
어, 응, 응. 음.
어, 늘어나, 또 늘어나.
음, 예술이야. 음.
사야, 사야, 사야.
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음. 음.
어.
맛있지?
음.
우와, 사야 스파게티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그래도 심씨 오빠가 많이 잘해주지?
<laughs> 뭐야? 아니, 뭐야? 왜 그런 걸 뭐 그렇게 물어봐? 아, 표정은 또 뭐야?
안 좋을 거 아니야. 소설을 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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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놀래?
새벽에 아, 뭔가 바나나 우유 먹고 싶다라면 바로 편의점 가요.
어, 그럼.
편의점은 과감하게 가지.
잘하니까 점점 내가 망가져.
무뎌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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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감사해야 돼. 그러다 보면 욱하는 거야. 이거 잘해줘봤자 이거 다 당연한 줄 안다니까.
아니, 내가 나는 우리 신랑도 그런 거 되게 잘해주거든.
어, 맞아.
한 번씩 어, 맥주가 떨어졌어. <laughs> 아니, 나, 어, 라면 컵라면 먹고 싶으면 가서 사. 잦은 일은 아니야. 근데 이제 해준다? 근데 어느 날 그러더라. 여보, 점점 내가 잔잔바리가 좀 많아지는 것 같아. 라고 한번 이렇게 워닝을 주더라고. <laughs> 심씨가 그러더라고. 이렇게 자기가 카드를 쓰면 자기한테 문자가 오잖아. 뭐 샀다고 어디에서. 그래서 근데 문자 가는 거 불편하지 않아?
아, 뭐 불편하지 않아요. 그 시무씨 어차피 시무씨 카드니까 어. 시무씨한테 메시지 가는 거는 마음이 편하, 아 마음이 편해 오히려.
뭐 차라리.
어, 차라리 썼어요라는 거 바로 가면.
그러면은 최대 많이 쓴 건 얼마야? 가격?
한국에서만 있는 그
신발?
구두? 신발인데 언니가 너무 갖고 싶지 언니가 일본 지 언니가.
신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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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언니 그 이십만 정도?
언니 거 사셨구나. 아이고.
자기 것도 아니고.
아, 자기 것도.
같이 샀지.
같은 거 두 개.
똑같은
아, 그래서 이십만. 어.
아, 그래서 사십만 원. 아, 그래서 사십만 원.
아, 그래서 사십만 원이야?
아, 사시네요.
나는 합의해서 이십만 아, 아.
아, 쭉 날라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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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십 하나 샀구나. 근데 어, 똑같은 게 이십 또 긁히는 거야. 그 정도? 예, 요 정도가 제일 많이 쓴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아니, 그 카드 한도가 얼만데?
아, 모, 모르겠어요.
어, 어, 그때까지 안 썼네. 오늘 한번 써볼 걸 그랬나?
어, 땀난다.
얼마부터 전화 오는지 한번 어? 긁어보는 거지 이렇게.
어, 땀난다. 어, 땀난다.
언니 거 말고 심씨 걸로 한번 해볼 걸 그랬어, 언니.
내려가, 다시 내려가 보자.
그래. 카드 교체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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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떤 반응하는지 볼까?
호텔에 달려오는 거 아니야? 득달같이. 무슨 일이야?
어.
옛날에 그 친구들이랑 호텔 라운지로 갔어요. 라, 라운지에서 카드 쓰면 시무씨한테 찬스가 나오잖아. 호텔이라고.
그렇지.
그때 어마어마 전화했어요. 전화 왔어요.
갑자기 호텔에 여자가.
호텔에 누구랑.
진짜 깜짝 놀랐어.
그, 그럴 수 있죠. 예.
혹시 결혼한 걸.
에?
어?
뭐야 또.
설마.
혹시 결혼한 걸 후회해 본 적 있어요? 표정 봐.
야, 다시는 못 만나게 할 것 같은데?
아니, 옷이 한몫하네.
순진한 애기 갖다 놓고서는
우리 되게, 우리 되게 못돼 보인다. 옷이.
약간 독전 같아, 독전.
옷이 좀 사, 옷이 좀.
독전.
우리 안 그랬거든.
어.
자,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죠. 대답, 대답 듣지 마시고.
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만 보고.
네, 심씨 때문에.
네.
아.
혹시 결혼한 걸 후회해 본 적 있어요? 혹시 결혼한 걸 후회해 본 적 있어요?
아, 시, 사, 싸울 때.
어, 싸울 때.
근데 심씨는 너무 심해요. 싸우면
뭐가 심한 거지?
그 내가 설거지 하려고 하면 심씨가 와요. 음. 내가 할게.
어? 좋은 거잖아.
응.
근데 청소기 하려고 하면 아니 심씨가 할게.
응, 맞아.
그 세탁기? 빨래.
어, 어, 빨래 하려고 그러면.
또 심씨가 할게.
응.
다 심씨가 할게라고 해주는데 싸우면 싸우면 너는 집안일이 하나도 안 하잖아.
응. 응.
어? 야.
그래서 좋을 때는 심씨 갈게. 아이고 힘 있으면 안 돼. 내가
기분 좋을 때는 어, 아이고, 내가 그리고 나는 잘하네.
아이고 다 하고 싶어라고.
집안일은 내가 다 해요. 그리고 막상 뭐 하냐면 너 아무것도 안 하잖아.
음. 아. 배신감 느낀다.
근데 원래 부부싸움하면 다 배신감처럼 느껴져.
아, 예.
그럼.
아니 근데 나는 사야가 이런 데에서 해서 기분 풀고 친한 언니들이니까.
그럼.
아이, 그럼요.
마음에 담지 마세요.
예, 아우,
예.
근데 방법이 있어요. 시문 씨가 기분 좋게 살아볼 수 있는 방법.
있어? 터득했어? 뭐, 뭐야, 사야?
다 진정. 아이고 이뻐 잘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청소도 다 하면 아 예쁘다.
맞아, 맞아.
언니도 있어요?
연애할 때나 지금이나. 어, 이십 대, 이십, 스물한 살에 나한테 가서
어.
스물한 살에 나한테 가서 걱정하지 마 고은아, 너 굉장히 좋은 남자 만나서 잘 살게.
어.
우와 언니 아까 그렇게 욕하더니.
와, 우리, 차, 우리 신랑은 말을 되게 사악하게. 아, 이거 내가 무덤까지 가져가겠는데? 한국말 못 알아들어, 한국말? 당신 옷이 네모 보여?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당신한테 이런 말 들어야 돼? 올 때 처먹었지?
그러면 하루에 몇 번 사랑?
하루에 몇 번 사랑하냐고?
그러면 하루에 몇 번 사랑해요라고 해요?
아.
진짜 나는 밥 먹듯이 해. 언니는 사랑한다는 말 몇 번 해요?
너무 자주 해.
나도 너무, 나는 정말 질리도록 해.
아, 진짜?
이렇게 여보 어딨어? 어, 나 화장실. 어, 여보 갔다 올게 사랑해.
어, 어, 진짜로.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일본라면 거의 아이스테리오라는 말 거의 안.
어, 우리 사야는 안 하거든. 사랑한다고 표현 안 하고.
약간 좀 부끄러.
그런 게 부끄럽고.
말 안 해도 알지.
수
아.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랑해가 많이 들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아, 우리 무조건 표현인데. 근데 연습을 그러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자꾸 사람 앞에서 해봐야 돼. 어. 아, 형도 오빠 불러야 되겠네, 지금.
전화하자, 심씨한테. 어때? 어때? 전화기 어땠어?
적극적이다.
너무 재밌다.
여보세요?
안녕.
아, 바로도 받는다.
여보세요? 어디요?
어디요?
옷이 그게 뭐야? 아니 호피무늬 옷 어디서 났어?
받았어.
뭐야?
받았어. <laughs> 그 그리고 데리러 와.
다짜고짜 데리러 와.
갑자기?
데, 데리러 와.
나 상철이 형이랑 술 마셨어.
왜 나야 또?
자, 애정도 테스트인데.
아, 이런, 아.
야,
깜짝 놀랐다.
나 상철이 형이랑 술 마셨어.
아,
아, 나 어떻게 해. 나 미치겠네. 나 사야한테 무릎 꿇어야 돼.
이제 미래는 없다. 바이바이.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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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더라.
아니, 못 온다 그러더라고.
운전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승철이 형은 술을 먹었으니까.
아, 왜 술을 왜 갑자기 이렇게 먹어가지고 못 가겠어요?
아니, 근데 데리러 올 수 있잖아. 택시 타고. 그걸 왜 못 와?
아니 얘네 다짜고짜 데리러 가 하라니까 좀 그럴 수 있지. 난 형탁이 편 들면.
아, 진짜?
음, 음. 왜냐면 나랑 술 먹고 있었으니까.
아.
다들 우리의 소중함을 조금 더 느끼라는 차원에서 오늘은 우리끼리 한번 뭉쳐서 자보자고요.
오케이.
아침을 같이 맞이하는 사이가 돼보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 하룻밤 자는 거야?
그러냐?
화이팅!